대통령실 비서실장 강훈식, 뉴스로만 보던 인물이라 기대 반 긴장 반이었거든요. 근데 이분 오늘 매불쇼에 나와서 한 얘기 진짜 상상 초월이에요. 대통령과는 원래 껄끄러운 사이였다가 어느 순간 술자리까지? 뭐야 이 관계 어떻게 된 거예요? 누가 나 욕하던데 그거 맞아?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물어보면 강훈식 실장은요, 진짜 다 얘기한대요. 오히려 대통령이 그걸 받아들인다? 와, 불통이라는 단어는 진짜 이 사람한테 안 어울려요. 이건 진짜 들을수록 놀라워요. 트루스 소셜에 헛소리 올라오고 미국 비서실장 만나러 간 시간은 고작 이십 분. 근데 그걸로 트럼프 쪽 오해 풀고 정상회담 성사시킨 거예요. 대통령보다 먼저 들어가서 한마디로 미국판 불 끈 사람입니다. 이거 하나로 칭찬받을 만하죠. 대통령실 인사 개편, 겉으론 조용해 보여도 안에서는 엄청난 계산과 균형 감각이 작동 중이었어요. 실력 위주로 말 잘하는 사람보다 쓴소리하는 사람 위주로 뽑는다? 이거 쉽지 않아요. 진짜 실용주의 제대로 보여줬습니다. 성과 나면 킥킥 웃고 약자 챙길 때 진심으로 뿌듯해한다는 이재명 대통령. 강훈식 실장이 옆에서 본 그 모습이 진짜 리더 같았대요. 솔직히 말해요. 이런 사람 대통령으로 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? 이 영상 공유하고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